안녕하세요.
너는 아빠 해봐.
이히? 오, 아빠 그만 가요. 오! 내가 못 잡은 건데? 와우, 죽인다. 우와우. 오, 잠깐만. 뭐가 잡혔는데? 아빠 뭐 잡혔어요? 네? 네. 내가 내려가지고 봤어. 뭐 많이 잡혔는데? 아빠 저 가도 돼요? 아빠 그 상태로 와요. 우와! 저 무슨 물고기예요? 망둥어예요? 아! 아이고. 어, 꽃게도 있어! 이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너무 많아요, 근데.
성우야.
어떻게 살려, 이거? 아! 이런? 으아! 왜 이렇게 세? 이거 어떻게 보내사? 이번엔 못 잡아, 잡았네?
야, 이거 하나도 안 풀어, 풀어줘라.
아니, 풀어주고 있는데 너무 많아요. 이거 조금만 잡, 아! 조금.
어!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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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와, 나자마자 큰데 이걸 못 잡다니. 속상하다.
여러분, 지금 저기 물고기가 많아가지고. 저는 상우상준 아빠의 상우입니다. 그러니 재밌게 봐주세요. 자, 어, 찍었습니다. 동해안 물고기예요. 어머, 어머. 어, 이런 생각이 생겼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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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간다, 이거. 지금 빨리 던져야 돼. 조금이라도. 던질 수 있어요, 빨리. 한 마리라도. 오, 제대로, 제대로 했어. 제대로 했어. 제대로 했어. 빨리, 빨리, 빨리. 어, 제대로 했어. 제대로.
아니, 조금, 조금만
조금이라도 제대로 했네?
큰 게 있어서 쉬웠는데 묶어서 그런지 안 나더라고.
과연 큰 게 있을지 작은 게 있을지 기대해주세요. 아, 한 마리. 한 마리도 없는데요? 어떡하죠? 아이고. 오, 한 마리, 한 마리 있어! 한 마리 있어! 빨리, 빨리! 한 마리 있습니다. 아, 생선 한 마리 잡았네요. 새끼 한 마리 풀어줬습니다, 그냥. 한 마리는.
다 나갔다.
다 나갔습니다. 아, 숭어가 아니고 누룽지만한 새끼들이었습니다. 아, 안타깝다.
자, 말씀하시는 가운데 저기 지금 저 숭대, 숭대, 숭어떼 같이 생긴 애들이 오고 있습니다.
제대로 씌웠는데, 그치? 어.
지금 당장 잡지 않으면 기회가 날아가고 있어요.
저물농어. 너무 좋아.
누군데? 농어 새끼? 농어 새끼라는데요?
제대로 씌웠는데 새끼들이 없어.
아, 새끼들 갔다. 갔네. 아씨, 아깝게 갔어. 조용히.
같이 아빠 제대로 씌운 거.
네. 온다. 조용히. 어딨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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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너 멀어, 근데. 아빠 그림자 보여주면 안 돼요, 그림자.
없어.
저기 있는데.
아, 끝에 있다.